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 저번 시간까지 우리가 그 복근보 설계 프로세스까지 갔었죠. 자, 복근보 설계와 단근보 설계 프로세스를 보면 그냥 뭐 프로세스 첫 번째 똑같죠. 어, 단근보로 설계를 할 수 있니 없니에서 갈라져서, 그러면 만약 있는 경우는 그대로 그냥 단근보 설계를 하면 되지만, 없을 경우에는 바로 어, 압축철근량에 대한 설계 저항 모멘트를 계산해서 바로 압축철근량 계산하고 철근 배근해서 그에 대한 안전성 검토. 단근보는 또 어땠죠? 아, 단근보 설계는 바로 설계를 그 단근보 설계 가능성 검토를 해서 어? 단근보로 할 수 있네? 아, thank you 해서 바로 배근해서 바로 안전성 검토, 이런 식으로 갔었죠. 음, 좀 어려울 거예요. 어, 왜냐하면 해석과 설계를 이게 반대 말이지만 해석을 먼저 한 이유는 바로 설계를 이후에 이게 적합한지 다시 한번 판단하고 안전성 평가를 하기 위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설계를 들어오기 전에 반드시 해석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돕고 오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뭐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계산을 할 거지만 잠깐 뭐 압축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압축재, 뭐 요즘에는 뭐 트렌드가 뭐 압축재다 휨재다 이런 게 실상 없어요. 어, 왜 그러냐 하면 어, 압축재라 그러면 어, 여러분들 어, 집에 뭐 아파트라 그러면 압축재가 뭐가 있죠? 뭐 벽체도 압, 늘 상시 압축재고 옆에 있는 기둥들도 상시 압축재죠. 그래서 압축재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기둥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기둥. 네, 기둥. 그래도 써주는 게 좋겠죠? 네. 근데 왜 압축재라는 말이 의미가 없느냐? 예, 예, 예전에는 어, 이렇게 건물을 아, 이렇게 건물을 설계를 하, 하면 이렇게 무게들이 이렇게 눌러지죠. 이렇게 무게들이 있으면 얘는 이렇게 축의 하중과 동일한 방향으로 있기 때문에 아, 이쪽에 있는 기둥들은 압축력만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설계를 했어요. 어, 지진에 대한 고려를 하기 전에는. 지금은 어떻죠? 지금은 아, 미안합니다. 이 보는 이렇게 처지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휨재라고 표현을 했었죠. 얘는 눌리기 때문에 압축재라고 표현했고, 지금은 어떠냐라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옆에서 미는 힘, 이렇게 미는 힘도 같이 설계를 해요. 실무에서. 그럼 얘가 어떻게 휘냐 하면 이렇게 휘죠. 이렇게 휠 거란 말이에요. 이만큼의 각 층별로 변위가 생길 거예요. 맞죠? 이렇게 옆으로 미니까. 그러면 이 기둥이 이렇게 위에서 누르고 있는 압축력만 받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옆에서 미는 횡력도 저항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둥을 하나만 떼와서 보면, 기둥을 하나만 떼와서 우리가 압축력과 횡력을 동시에 하게 되면 이 기둥이 이렇게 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캔틸레버 거동과 똑같죠. 그죠? 똑같기 때문에 이쪽, 이쪽 상부분은 휨철근이 되고요. 휨철근이 되고요. 이쪽에 있는 하부분은 압축철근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만 미는 게 아, 아니죠. 왔다 갔다 하죠. 지진 났을 때 바이브레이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반대로 밀면 이렇게 밀린다는 얘기, 얘기가 되겠네요. 이쪽으로 밀면. 맞죠? 그러면 이쪽이 압축철근이었던 게 인장철근이 되고 인장철근이 됐던 게 압축철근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압축재라는 말은 잘 쓰지 않고 아, 보설계, 기둥설계라고 보통을 많이 씁니다. 근데 옛날 책들은 어떻게 돼 있죠? 압축재, 뭐 기둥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실상 들어가 보면 그렇지는 않아요. 실무에서는 안 그렇습니다. 뭐 그냥 뭐 말은 그렇게 하죠. 야, 야 기, 기둥 백은 어때? 뭐 보 백은 어때? 뭐 이렇게 표현은 하기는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어 이제 압축재는 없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설계 개념이 모두 어, 보 설계랑 똑같이 동일하게 기둥도 이 단면 섹션을 끊어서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직사각형 단면이 있, 있으면 아, 티에스와 씨씨가 서로 상한되는 제이디 값을 가지고 축력과 모멘트에 대해서 동시에 고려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어, 이제 압축재다 휨재다 이런 표현은 좀 그렇고요. 근데 이렇게까지 설계를 심오하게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요. 어, 그래서 그냥 뭐 기둥에 대한 어, 몇 가지 이론들과 그리고 어, 중심 축을 받을, 받는 경우, 그러니까 순수하게 압축만 받는 경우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고 압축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심오 과정을 공부하실 분들은 추후에 뭐 대학원 가면 배웁니다. 일반 사 년제 대학에서도 안 배워요. 그만큼 난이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산업기사 시험에는 보통 중심 압축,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순수하게 압축력을 받는 경우, 그러니까 도심 안에서, 그러니까 도심이라는 게 뭐죠? 아, 어디를 눌러도 모멘트를 발생시키지 않는 지점을 도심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 아, 도심이 아니죠. 단면의 핵이죠. 핵. 자, 미안합니다. 단면의 핵 안에 어디를 눌러도 압축, 그 모멘트가 발생되지 않죠. 그 축을 단면의 핵, 핵이라 표현하고, 단면의 핵 안에 압축력이 작용하는 경우에 대한 순수 압축력만 받는 경우에 기둥에 대해서만 설계 압축 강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전에는 뭐 압축재라 그러면 어떻게 생겼죠? 뭐 기둥 이렇게 생겼죠. 어, 좀 다르게 표현하죠. 보에서는 후프 철근이라 표현하고 기둥에서는 stirrup이라 표현합니다. 그리고 휨재도 어, 주인장철근이죠. 근데 여기는 그냥 주근이라 표현해요. 주철근, 그리고 띠철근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게 기둥을 여러분 눈높이에서 싹 끊어버리면 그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철근이 이렇게 있고요. 요 주변을 stirrup이라는 녀석이 감고 있습니다. 기둥은 stirrup, 보, 보에서는 후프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요 녀석을 우리가 주근 표현하고, 여기에 있는 요 녀석을 우리가 stirrup이라 표현하죠. 똑같아요. 이게 요게 B고요. 똑같이 보하고 똑같이 표기됩니다. 요건 H라 표현되고, 요 주근까지 요 깊이를 똑같이 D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주근은 이제 주근이 이제 아까 이렇게 길게 서 있었을 때에 이렇게 폈을 때 여기 인장, 여기 압축, 이렇게 폈을 때 여기 인장, 압축 표현했던 그 철근이 요 주근이고요. stirrup은 이 기둥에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허리를 쭉 잡고 있죠. 아, 반대인가요? 잠깐만. 아, 반대네요. 아, 미안합니다. 아, 보에서 stirrup이라 표현하고 주근에서 후프라고 표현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헷갈리죠? 예전에 띠철근이라는 말이 띠철근이라고 한글로 얘기하면 다 똑같이 통일이 되어 있는데 후프와 stirrup은 영어로 구별이 되어 있어요. 에이씨아이 코드에. 한국에서는 다 띠철근이라 표현해도 뭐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후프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 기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럼 이제 주근이 어떻게 배근이 되고 요 안에 이게 배근 되겠죠. 후, 후, 그, stirrup이 쭉, 아, 후프 철근이 쭉 배근돼서 이 주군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이 후프 철근의 역할, 띠철근이라고 하고, 띠철근 후프죠. 후프 철근의 역할을 우리가 한번 보면, 첫 번째로 이제 이 후프가 있으면 주인장 철근의 위치를 우리가 일률적으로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철근의 위치 고정. 두 번째로는 주철근의 좌굴 방지. 좌굴이라는 게 뭐죠? 이렇게 철근을 세웠는데 이게 이렇게 휘는 거예요. 이게 여, 이게 철, 철근을 후프가 잡지 않으면 이게 휘어버리죠. 후프가 잡으면은 이렇게만 휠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만 휘겠죠. 후프가 없어. 두 개만 있으면 이렇게 휘겠죠. 어, 어디로든. 그죠? 이걸 우리가 좌굴이라고 표현합니다. 좌굴이 방, 좌굴 방지의 목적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뭐죠? 아, 얘를 많이 감으면 주군을 보호를 해요. 주군을 잡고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암만 흔들어도 콘크리트가 되게 연성적으로 움직이죠. 그래서 연성 능력 증진. 네 번째로는 뭐죠? 아, 이게 주군이 이렇게는 휨이지만 옆에서 잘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전단이 되죠. 그래서 전단 보강까지 됩니다. 상당히 중요한 철근이죠. 네, 띠철근. 그렇다면 이게 이렇게만 생겼냐, 기둥이? 아니라는 거예요. 동그랗게 생긴 것도 있죠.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서 후프가 배근되고 주군이 이렇게 배근이 되는 경우가 있죠. 주군이 배근이 되면은 똑같아요. 네, 후프 철근의 주군 똑같은데 이건 이제 지워도 되겠죠. 지워도 되겠죠. 띠철근 역할. 얘를 이렇게 옆면에서 보면 주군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나씩 stirrup이 자, 이렇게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원형도 마찬가지죠. 원형도 이렇게 있으면 주군이 가운데도 있으니까 이렇게 가겠네요. 주군도 이렇게도 배, 그러니까 원형 기둥도 이렇게도 배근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감아요. 이걸 뭐라고 하죠? 이걸 spiral 철근이라고 합니다. Spiral. 이거를 spiral 후프 철근이라고 하죠. 실질적으로 연성 능력은 좋은데 어, 구조 해석을 해보면 얘는 내진 성능은 좀 파이고요. 얘, 얘가 좋습니다. 얘는 방향성이 이 X축과 Y축이 명확하기 때문에 여기 주인장 철근에 대해서 저항 능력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 이 녀석은 X축과 Y축 했을 때 이게 동그랗게 돌아가기 때문에 저항, 그러니까 주근에 대한 저항 성능은 별로 없어요. 단 spiral로 감았을 경우에는 얘가 깨지지는 않죠. 되게 꽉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기부스 하고 있듯이 꽉 잡고 있죠. 그래서 좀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이러한 기둥들의 이러한 기둥들의 이제 압축철근 제한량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압축철근 제한량. 근데 압축철근의 제한량인데 이것도 좀 웃긴 게 압축철근이 아니죠. 이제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기둥의 철근비라 편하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기둥의 철근량, 철근량 제한해서 이게 이 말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어, 압축 철근은 보통 이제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 퍼센트까지 제한을 둡니다. 그래서 이걸 좀 한글로 풀어쓰면 에이지엘 영 점 영일부터 영 점 영팔까지 우리가 그 최대 철근, 이게 이제 최소 철근비가 되고 이게 최대 철근비가 되겠죠. 그렇죠? 얘가 최소 철근비, 얘가 최대 철근비가 되겠죠. 이 철근비 제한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건 필수적으로 외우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어, 이 녀석에 대한 철근비까지만 아시더라도 좀 더 많은 내용들이 있, 있어요. 뭐 겹침 이응 길이가 얼마고, 축방향 철근 최소 개수, 이거 이제 다 없어졌어요 지금은. 그래서 나선 철근비가 어떻고 마, 많죠. 이런 것들도 있지만 뭐 나선 철근비 이런 게 시험에 나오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어요, 산업기사 문제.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나가진 않을 거고요. 어, 지금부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뭐 최소 철근비와 최대 철근비를 제한을 주는 이유가 있죠. 그죠? 그 이유가 뭐죠? 첫 번째로 아, 취성 파괴 방지. 똑같죠, 뭐하고? 뭐하고 똑같죠. 예, 일단은 brittle failure가 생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방에 팍 부서지면 안 된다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깨지는 게 눈에 보여야 사람들이 대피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는 거죠. 콘크리트의 설계 핵심은 그겁니다. 눈으로 확연하게 이게 무너지는 게 서서히 무너지도록 설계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갑자기 팍 무너지면 어떻게 되죠? 그대로 붕괴가 돼버리면서 몰살돼버리죠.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죠? 최소 철근비 규정이요. 아, 당연히 연성 능력 증진이겠죠. 연성 능력, 연성 능력 증진인데, 바로 연성 능력이 증진되려 그러면 휨에 대한 저항 성능을 향상시켜야 돼요.
휨에 대한 어, 저항 능력을 부여하는 거죠. 부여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세 번째로는 뭐 길어요. 뭐 creep와 건조 수축 영향을 감소시키고 뭐 여러 가지가 내용이 있으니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얘는 이제 최소 철근 어, 최소 철근비에 대한 규정 이유가 되고요. 두 번째는 뭐죠? 아, 최대 철근비 규정에 대한 내용이죠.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경제성과 시공성 확보죠. 이 말이 무엇이냐? 아, 경제성은 뭐 뻔하죠. 좀 돈을 좀 절약하자. 그래서 철근 배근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어, 시공비를 좀 줄이자라는 개념이고, 시공성은 뭐예요? 뭐 시공성을 표현하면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볼까요? 철근 콘크리트는 뭐와 뭐가 합쳐지는 거죠? 철근하고 콘크리트가 합쳐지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콘크리트를 부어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있는데 막 이렇게 촘촘하게 막 배근이 막 되는 거야. 이렇게 막 너무 너무 러프하게 그렸나요? 기둥이 이렇게 있는데 철근을 막 이렇게 막 꽂았어요. 꽂았어요. 콘크리트를 부어 넣었어요. 일로 밀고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요? 바깥면으로. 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너무 촘촘하기 때문에. 일로 안 되면 이제 여기에는 굵은 골재가 함유가 적어져요. 함유량이. 근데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를 결정하는데 가장 큰 요인이 굵은 골재입니다. 그래서 잘못되면 이 안에만 굵은 골재가 몰릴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있는 거는 필요 있어요? 없, 없어요? 필요 없게 되죠. 그러면은 그냥 피복 역할만 하고 조금만 있더라도 얘가 부서져 버려요. 바로. 조금만 약간의 힘에도. 그럼 어떻게 돼요? 콘크리트 강도 차이가 피복, 바깥의 피복면과 내부면이 굉장히 상당한 차이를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시공성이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 퍼센트고, 그래서 팔 퍼센트 최대 철근비를 규정하는 겁니다. 여기는 최소는 일 퍼센트죠. 일 퍼센트가 최소고 최대 팔 퍼센트는 바로 경제성과 시공성 확보를 위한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번 주는 우리가 너무 많이 했죠. 예, 앞에 뭐 삼십 분 문제도 풀고 했으니까 일단 압축재는 요 정도까지만 하고 어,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테니 너무 강의 시간 짧다고 좋아하시지 마시고 이번 주 압축재는 맛만 보는 거고요. 어, 다음 주에는 압축재에 대해서 이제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고, 이번 주는 어, 일 교시, 이 교시에서 너무 여러분들이 힘들 거라 판단이 돼서 더 이상 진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음, 일, 이 교시 문제를 주로 좀 많이 공부하시고 삼 교시 문제는 약간 좀 가볍게 가는 마음으로 그 규정 이유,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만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번 주 십이 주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십삼 주 때는 압축재를 본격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